합니다. 육십팔 페이지. 마이크 위에 두고 왔다. 육십팔 페이지.
다녀오십시오.
집 가고 싶어요.
말하지 마시오. 제목이 밀도. 밀도. 잘 쓰고.
또 먹고 싶다.
그릴 게 있습니까?
<laughs> 없습니다.
저희가 됩니까?
아, 위에 아니 아니
여기서 공평한데.
제 그래프 혹시 오늘 그려야 되나요?
있습니다.
아, 그래프가 있어. 알겠습니다.
일단 위에 일단 쓰고 쓰고 육십팔 페이지 밀도 이거. 자, 밀도가 뭐냐면 우리가 그 한글로 말하면은 가볍고 무겁고, 가볍고 무거운 정도.
정보.
질량.
무 아니야, 무거운 정도 되는 것이고 밀도라는 거 됐습니까?
그냥.
그래서 어떤 것이 그 가볍고 무겁고 하는 것을 비교할 때 우리가 밀도 어? 통해서 비교할 수 있고, 가벼운 것은 밀도가 작은 거, 밀도가 작아요. 밀도가 작, 작다. 그리고 무거운 것은 밀도가 크다.
작일.
밀도가 큽니다. 크다는 거. 됐나?
큰 민수.
다시 밀도가 보면 이제 우리 한글로 하면은 가볍고 무겁고 하는 정도가 밀도고, 그리고 밀도가 작으면 가벼운 거, 밀도가 크면 무거운 거.
밀크.
배고파.
자, 문제 문제. 자, 가벼운 것은 떠 가라앉아?
쌤, 밀크.
가벼운 떠요.
떠요.
어, 뜨죠?
전환절.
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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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죠?
쌤, 저는 뜰 거예요.
한데 무거운 것은 가라앉는 거.
부력.
가라앉아요.
부력 그거 말고 여기는.
제 지방은 밀도가 작아서 모른다요.
아, 그것은 이제 다른 거랑 비교해서.
그거 그거 아니야? 그 튜브?
너희들끼리 말하지
그러니까
뱃살
마시고 보자.
쌤, 선생님.
튜브.
지방은 monoglyceride예요.
네,
그것이 뭐게?
네.
어.
지방산도 있어요.
일단은 이제 학교에서 수행을 잘 봐왔으면은 아, 그렇구나.
이건 저 잘 봤어요.
한 명 잘 보고 나머지 사람은 아,
제, 제 눈으로 제, 저, 저 눈으로 재 봤어요.
재원아, 이랬는데 점수 우리보다 낮으면 안 돼. 오케이?
저 눈으로 재 봤어요.
차한다요.
그렇죠. 이제 결과가 좋게 나와야지만 좋은
<laughs>
쌤 보기는
거.
레전드다.
봤는데 쓰지를 못했어요.
그렇죠. 자, 갑니다. 그래서 밀도가 가볍고 무거운 정도고, 그리고 얘는 한글인데 이것을 우리가 이제 수식으로 하면은,
밀정, 어, 밀크?
한글이에요?
먼저 밀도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비교할 때
밀크는 한글이 아니에요.
어, 저 마크에
어, 똑같은 부피에서 질량이 얼마큼 나가는지 하는 거.
네, 수학이 싫어요.
잘 씁니다. 씁니다.
아, 그렇지.
이건 뭐, 어, 이것이 이제
선생님 이거 물리예요?
정답!
약간 이제 화학 같은 물리?
물리.
어?
화학 같은 물리.
그죠? 그래서 기본 사항인데 딱히 뭐 없어. 그냥 이것도 놔두기도
형님,
이 인분 같은 삼 인분.
애매합니다.
얘 쉬운 건 다 끝났다 이런 느낌인가요?
응?
없었는데.
이- 이렇게 쉬, 쉬운 게 이제 없다.
아, 쉬운 것은 뒤에 또 이제 바닷물 또 나오니까, 또
어려운 게 없었, 아, 쉬운 게 없었는데 뭔 말이야.
어려운 게 끝났다.
나오니까 그때 다시 또 하면 돼요.
더 어려운 게 있다.
바닷물은 짜요.
일단은 너희들끼리 떠들어, 떠들어봤자 소용없습니다.
과학이 끝났다. 매우 어려운 것.
우리 진도 못 끝나면 뭐 다 쓰면 돼요, 이거.
아, 예, 빨리 빨리 나왔어.
그래서 밀도 얘는 구하는 식은 안 쓰는구나.
응.
아, 뭐 카드 막 날리고 막 떠드는구나.
아, 진짜 배드민턴밖에 못 쳐서.
얘는 부피 분의 질량이다.
별 칠 수가 없잖아.
잘 봐, 중요한 거.
그럴 때 자, 밀도의 단위를 보면은 뻔하지만 부피의 단위분의 질량의 단위로 구할 수 있는 거.
왜 실수?
그럴 때 부피 단위 너네가 알고 있는 거 뭐가 있어?
어,
그렇죠? 어, 세제곱 센티미터 이런 것들.
아, 하려고
<laughs>
그래서 거리에 대해서 세제곱인 거.
그랬는데, 아.
킬로그램.
네, 정답.
이건 무게 아니야.
이것이 이제 뭐 부피에 대한 거고, 다음에 다 들었어요. <laughs> 다음에 또 부피 또 뭐 어떤 것도 있냐면 밀리리터 있나? 이것도 있고, 또 리터 뭐 뻔하고 리터 이런 것도 다 있고, 뭐 많아.
리터.
또 씨씨도 씨씨 많아. 씨씨도 있고 많아.
세제곱미터.
쌤 씨씨는 대학 커플 아닌가요?
<laughs>
아니.
맞지 않아?
그런 것이 존재하는 거?
그게 뭐야?
그것이 뭔데? 뭐 하는 건데?
아, 씨.
어, 건든다. 와, 틀지 말고 영상 놔줘.
아.
쌤 근데 쌤 이거 부시면 핸드폰 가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나 이제 엄청난 하이테크놀로지. 아니 그 이제 영상 녹화가 안 돼. 맞다. 오늘 너네가 드디어 너네 그 이 영상이 드디어 이제 몇 번째? 사천 번째.
네? 그 영상 사천 개세요?
우와!
네, 기념으로 저희 민찬이의 고, 고기를 먹으러.
몇 년 안 됐냐? 삼, 삼 년 됐어, 삼 년?
좋은
역시 이제 생으로 다 올리고 하니까.
민찬이 다리를
쌤 노래
자,
부러뜨리는
한 감사 노래 한 곡.
얘들아, 거긴 너네가 구워라.
그럼 나중에 이제 쇼츠로 쇼츠 합니다.
사천 개 좀 대단한데.
그래서 부피 단위 잘 봐.
고기 구워라.
다 있고, 더 점점점 되고, 다음에 자, 질량의 단위 너네가 알고 있는 거 뭐가 있어?
쟤 근데 저 그런 것도 하시다니.
어,
킬로그램.
어, 킬로그램 또는 뭐 그램도 있고, 자, 이거 다 있다.
아, 하려고 그래. 아, 아쉽다. 아, 정말 하려고 그래.
또 많아요, 많다. 이거 등등 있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밀도의 단위가 뭐냐면은 별거 없어 그냥.
밀리그램.
그러니까 부피의 단위분의 질량의 단위. 그래서 이런 것들 부피의 단위 중에서 하나를 고르고, 왜?
만약에 이런 식을 쓸 때 리터분의 면 x 리터분의 y 킬로그램 이렇게 써야 돼요.
저기 어, 어떻게 봤어? 어, 예.
만약에 이제 밀도 식을 쓸 때는 x x 리터분의 y 킬로그램.
아, 일단 좀 설명한 다음에 설명한 다음에 그거 다, 다, 다 해줄게.
일 리터가 일 킬로그램 아니야?
자, 잘 들어보시오.
맞아.
보면은 자, 이런 것들 부피 단위 중에서 하나를 고르고 또 질량의 단위에서 하나를 고르면 돼.
물, 물 기준.
그럴 때 우리가 자주 쓰는 것이 뭐냐면 세제곱 센티미터랑 그리고 이제 그램 잘 쓴다고. 왜 그런 거냐면 얘는 해봤자 부피 얼마큼 돼 이게? 이만큼 돼, 이만큼, 이만큼 되는 거? 이만큼?
큰 땅.
이만큼 되는 거니까 얘에 대한 질량도 얼마 안 나간다고. 거의 몇, 몇 그램 나가는 거. 두 가지 좀, 좀 잘 쓴다. 하...
없어요.
아니면은 이거 밀리리터도 또한 잘 쓴다고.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해봤자 이제 되게 이제 큰 사이즈 말고 좀 작은 사이즈, 어? 작은 사이즈로 좀 우리가 좀 잘 다루다 보니까, 그리고 큰 단위보다 좀 이제 작은 것들 많이 쓰는 거 되나요?
소소.
그래서 우리가 보면 잘 보시 끝난 거 아닙니다. 볼 때 밀도의 단위는 뻔합니다 이거. 자, 예를 들면 이거 두 가지야, 두 가지야. 그래서 밀리리터랑 그리고 이제 그램을 하면은 분모에는 밀리리터 그리고 분자는 그램 있고. 와, 안 본다.
아, 누가 안 봤나?
왜 안 봐?
아, 뭐
봐야지.
누가 어떤 팬들이 안 보는 거야?
시험이라도 결과가 좋으면 좋겠는데 시험도 잘 안 보고 있네.
안 보여?
자, 갑니다.
너도 안경알 빠졌어?
그다음 끝난 거 아닙니다. 이 모습인데 이건데 가운데 얘를 기울여.
빠져가지고. 예?
기울여.
아, 뭔지 알아요.
왜요?
기울이면 되는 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어 얘는 그램 per 밀리리터가 돼.
그거 그거잖아.
이거.
속력 나타내는 것도 똑같이 하잖아요.
어, 그죠, 맞아.
어, 선생님 저거 거기서 본 적 있어요.
왜, 왜, 왜?
어디였지?
저 이거 키보드 자판에서 봤어요.
계산기, 계산기.
어, 자판하고 있죠, 그죠?
계산기 저렇게 쓰지 않아요?
계산기 나누기. 근데 이런 거 나누기, 나누기. 그러니까 질량을 부피로 나눈 거. 그래서 그 말이 뭐냐면, 바로 그 말 뜻이 뭐냐면 단위 부피당 질량이 얼마큼인지. 그리고 그것을 의미하는 거야. 네? 에? 봐봐, 안 보는구나. 했을 때 잘 보시오.
아,
만일, 만일 앞에 있는 숫자가 안 보네, 안 보네. 야, 이거 쉽게 이하고 오로 하자. 이거? 오케이? 와, 자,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면 돼? 라고 할 때 바로 이거. 자, 이 속에는 바로 이거 밀리리터 앞에 숫자가 이지. 근데 합체된 이 모습에서는 여기는 숫자 쓰는 것이 아니다. 어? 숫자는 따로 따로 계산해. 이분의 오. 이거? 이분의 오가 이제 얼마인데? 소수라면은?
이분의 오.
어?
소수라면은?
아, 정답.
이 점 오, 이 점
아,
어,
이 점 오.
오.
아, 하려고 했는데, 아, 아쉽다, 진짜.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니까, 이 점 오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쓰게 되면은 속에다가 쓰는 것이 아니고, 봐봐.
아니, 하려고 했는데.
잘하시긴 했다.
아, 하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소수로 딱 떨어지면 그냥 소수 쓰면 돼.
홀짝해졌다.
아니면 이제 분수 써도 뭐 크게 뭐 쓰는 거 아니야?
움직임이 늦어졌어.
그냥 이 점 오, 이 점 오 그램 per 밀리리터 쓰면 돼. 이렇게.
네.
이거. 사실 주의점 뭐냐면 이 속에다가 숫자를 집어넣는다고?
어렵다.
아니, 어려운 거 아니야. 서로가 분리.
네.
분리해서 이제 단위 합쳐서 기울여, 기울이면 되고, 숫자는 그 계산해서 이제 그 결과, 결과값을 잘 쓰면 돼. 별거 없습니다. 이거
선생님, 과학은 너무 어려운 단원인 것
어려워요.
공부하라고?
같아요.
제가 공부를 해.
그러니까 봐봐, 너네 보면은 공부할 시간, 우리 수업 시간이 얼마 없어. 근데 그 시간도 막 떠들고 안 보고
뭐 하지?
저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무슨 뭐 점수 뭐 잘 나오겠어 이게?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제 좀 열심히 더 해야 돼. 할 거 많아.
과학 B 나왔어요. 일 학기 때.
이 나왔다고?
B, B!
아, 너 또 떠들어, 또 떠든다 또.
나 일 학기 때 A 나왔나 B 나왔나?
자, 끝난 거 아닙니다.
벌써.
봐봐, 중요한 거. 그러면 우리가 밀도를 우리가 측정, 어, 측정할 때 우리 어떻게 측정한 거냐면, 어, 또 지우개 또 왜?
그러게요.
선생님 화석 발굴했어.
하지 마. 자, 합니다.
윤석이를 발견했다.
자, 잘 들어. 이하냐. 자, 밀도를 우리가 측-, 어, 측정할 때는 부피 이것도 측정하고 또 질량 이것도 좀 더 측정해야 돼. 그때 봐라, 중요한 거. 먼저 질량 측정. 좀 어렵다.
질량 측정
이것도 설명하면 시간 많이 걸려 이게. 책에는 딱히 안 나옵니다. 아니야?
써야 되죠.
먼저 질량 측정인데 먼저 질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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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해야죠.
자, 질량이 말뜻이 뭔데?
그러게요.
질량.
질량의 정의.
그러게요.
그, 그 물질이 가지고 있는 응.
차지하는 부피?
저 뭔지 알아요.
예.
그 물질의 무, 중력분의 그 물질의 무게.
오, 오, 맞는, 비슷한 거.
우리가 이제 일 학년 때 배운 거야.
어디 갔어?
그러니까 너네가 이제 배운 것들 있으면 까먹으면 되는데 안 되는 거.
오, 들리네.
돼요.
안 돼요, 안
알아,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아, 지구
알아.
안 돼요, 안 돼요.
중력분의 무, 지구 중력분의 무게.
잘 써, 쓰라. 자, 먼저 질량. 질량의 정의는 얘는 어떤 물질이 고유한 양, 그죠?
죽었어. 저기 죽었다.
물질의 고유한 양.
저기 있었어.
물질이 고유한 양이고,
저기 있었어.
됐나요?
물질의 고유한 양. 어, 이거 배웠어요.
이것을 측정하는 기계는, 측정하는 이제 도구는 뭐냐면 얘는 그냥 쓰면 안 돼.
저울.
그러면 안 돼.
어, 양팔저울.
양팔 저울.
오.
오.
그냥 그냥 쓰면 안 돼. 그냥 저울 아니야. 양팔 저울.
근데 그냥 저울이랑
어, 달라, 달라.
뭐.
다음 또 뭐냐면 유접식 저울. 유접식, 유접식 저울 쓴다. 최근에는 이제 과학기술 발달로 인해서 그냥 전자저울, 전자저울도 쓸 수 있는 거. 전자저울도 가능합니다. 이거
쌤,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궁금, 궁금 먼저.
저
왜냐면
너도
네.
그 무게 같은 거는 손으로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잖아요.
그, 에.
질량도 그 사람이 손으로 어떻게 가늠할 수 있어요.
아, 그건 그거 아니야. 달려.
그건 안 돼요.
자, 잘 봐. 중요한 거. 자, 이 두 가지 보면은 저울, 저울 모습은 잘 보면 어떤 어, 특징이 있는 거냐면 접시가 몇 개? 두 개다. 두 개.
두 개라는데요.
두 개지요.
어, 두 개로 해야 돼. 왜 그런 거냐면 한쪽에는 어떤 물체를 올리고 이쪽에는 우리가 추, 분동, 분동 올리는 거야. 올려서 똑같이 그 평행 이룰 때 그때 그 추 또는 분동 그 전체 그 질량 합을 전부 다, 다, 다 더하면 돼. 우리가 한쪽 하는 해봤자 무게만 우리 알 수 있고, 무게가 뭔데?
저 무게 무게 뭔지 알아요.
셋!
그
이거 지, 지구 중력분의 질량.
아, 또 까비까비.
질력분의 중력.
어?
질량, 질력, 질량분의
내
아니 아니.
중력.
발음을 못해.
무게가 뭐냐면 그러니까 너네가 전에 배운 거 있으면 까먹으면 이제 밀리고 어려워져.
아, 피곤해서. 아! 부력 어쩌고 그거.
먼저 중력이, 아니, 아, 중력, 중력, 무게.
유레카.
무게가 뭐냐면 무게는 어떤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아, 비슷했는데.
오, 비슷했네.
아, 아, 말 안 했는데.
비슷하면 안 돼.
너도 내 비슷했어.
확실하게 맞아야지만 너네가 이제 어떤 발전이 있는 거고, 그것을 확실히 모르면 이제 그것 때문에 약간 이제 어려워져.
중력절.
쌤 진짜 약간 국어 선생님 같이 티티.
아, 원래 그러니까 보면은 나도 학생일 때 보면 이제 정의 같은 거 보면 길잖아.
정의.
전부 다, 다 필요 왜, 왜, 그러니까 필요 없고 그냥 그 핵심되는 단어만
예시.
정의하면 이정의.
딱 그, 그것만 딱 그 외우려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정의에 있는 내용이 다 필요한 거야.
아니라는데요.
어떤 거 하나라도 이제 빠지면은 무엇이 약간 안 맞아. 얘들아, 잘 보세요.
저스티스.
그래서 다시 봐.
저스티.
아까 무게가 뭐라고?
그, 그 정의가 아니야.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 크기. 그럼 중력이 뭔데?
아!
저스티스.
어, 맞아.
그래비 그래비티.
지구가 뭐 물체를 잡아당겨?
셋!
또는 어, 또는 또는 이제 달.
사과.
어!
달에 또한 중력이 있다고.
애플?
안 보는구나.
애플.
그린애플.
남산성.
아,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너네 성적이 안 나온 이유가 뭐냐면 공부 안 합니다.
풋사과.
아, 맞는 것 같아요.
어, 그 공부 시켜야 돼요.
나의 풋사과. 풋사과 들고 있는.
에?
또 너네들 말하지 말고 나 혼자 말하면 돼. 그래도 이제 할, 설명도 다 못한다고.
쌤 다 듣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무게도 킬로그램으로 재지 않아요.
아니요, 그럼 다 틀려.
그,
봐봐, 끝난 거 아니야. 다음 또 뭐냐, 봐봐. 그러니까 지구도 중력이 있고 또 달도 중력이 있어. 그럼 문제.
우주 중력 없죠.
딱히 딱히 그냥.
무중력.
어. 봐봐, 문제 그러면 지구에서의 중력이랑 달에서의 중력이랑 똑같아?
삼분의 일 차이.
아,
아.
아!
과감하게 틀렸죠?
아, 아니야. 오, 십분의 일 차이야.
아야.
세 배 차이.
오분의 일 차이.
육분의 일.
예, 육분의 이.
아.
육분의 일이었어. 육분의 일이야.
아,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육분의, 아, 사분의 일.
일단 조용, 조용, 조용.
삼십육분의 일.
자, 말하지 마시오.
개소리야, 저거.
너네들 이렇게 말해봤자 그냥 수많은 말한 것 중에
<laughs>
오, 십육분의 일.
하나 정도는 답이 나올 수 있는데 정확히 모른다고.
일분의 일.
일단 우리 달, 달, 지구와 달
여, 여러 분의 일.
아, 육분의 일이 맞아.
조용, 조용, 조용.
육분의 일을
나 육분의 일 맞다니까.
서로 간에 비교할 때 총 세 가지 정도 아니면 세 가지. 여기 사분의 일.
육분의 일.
얘도, 얘도 의미가 있어.
칠분의 일.
의미 있고. 다음 또 뭐냐면
아, 뭔지 알아요. 크기.
와우.
육분의 일.
아니,
다음 또 뭐냐면 뭐냐면 팔십분의 일.
십, 팔십분의
세 가지 정도, 세 가지.
아, 비슷했다.
얘는 뭐냐면 그 크기, 반지름.
하나 더 있지 그러면.
크기 그 비가 사 대 일 되는 거.
똑같은다. 내 옆에서 같이.
또 봐봐.
하나 더.
육분의 일 이것이 뭐냐면 지구와 달이 그 중력 크기 육 대 일 되는 거.
질량. 내 옆에서.
어.
나.
중력절.
다음에 자 얘는 질량.
하나 더 있어요.
아, 개다네.
질량이 약 팔십 대 일 된다.
<laughs>
사육팔.
된 거?
아이고.
아이고.
아, 그만 좀 떨고 좀 뭐야? 중력.
중력이 팔십이라고요?
질량이 팔십이요.
크기, 중력,
크기.
중력.
어, 쌤, 크기 맞았어요.
질량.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제 중력 못 맞췄어.
에헤.
일단 잘 봐. 그러니까 봐봐. 잘 들어. 똑같은 물체인데 지구에서 재는 중력 크기랑 달에서 재는 중력 크기랑 어때? 똑같아? 어, 달라. 다르니까 우리가 무게를 측정할 때는, 아니 무게 아니고 어떤 질량 측정할 때는 되게 접시가 하나짜리로
아, 진짜.
아, 쌤, 괜찮아요.
하면 안 되는 거야.
여러 개 있어요.
아, 개소리야.
접시 하나가 있으면은 무게만 측정하는 거. 나 오케이? 중요한 거 잘
네.
근데 중력이 좀 더, 더 잘 가나 봐.
들어.
아,
두 배 더.
아, 중학교 때 보면 너네들 이제 기초를 좀 쌓아야 되는데
그런 거였어.
저희는 기초가 없잖아요.
너희들이 이제 아는 것이 많이 없다고 아직. 많이 배워야 돼. 설명해주고 많아. 많은데 계속 떠들고 이제 안, 흘려, 흘려 들으면은 뭐야 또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방금, 방금,
아, 네, 이렇게 중력 한 두 배로 작은 거야.
또 왜 그래, 뭐지?
방금은 진짜 떨어뜨렸어요.
뭐지?
저거 훔쳐가자.
방금은 진짜.
보자, 봐봐. 아무튼 그래서 중학교 너네가 지금 때 많이 알고 있어야지만 나중에 고등학교 때 그때 편하다고 얘들아.
아.
나 다 떨고 있다, 그냥.
어? 얘들아 잘 들어봐.
피해.
그래서 고등학교 과학이 왜 어렵냐면은 애들이 기초가 없어요. 또 이제 기본 상식도 많이 없어요.
맞아요.
와, 어떤 거
위촉고.
그러니까 더 어려워져. 그나마 좀 과학을 좀 더 더 잘하고 싶으면은 여러 가지 많은 이제 그 상식 또는 뉴스 또는 뭐 어떤 뭐 기본적인 내용들, 어?
가을이요?
그래서 많이 알면은 그나마 좀 더 더 쉽게 할 수 있고. 그것이 없는 상태에서 하면 진짜 생으로 전부 다 외워야 돼.
네, 그럼 그런
알아봤죠?
제 그런 의미로 상식 퀴즈.
혼자 혼자 상식.
아, 선생님. 선생님, 제가 아니 이게 좀 과학적인 원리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요 자고 일어났는데 모기를 열
살이 쪘단 말이에요.
뭐?
모기를 열 열세 방을 물린 거예요.
무게를 열, 열, 열 번?
오.
그럼 너 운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열세 방을 물렸는데 그 중에서 다섯 방을 얼굴에 물렸거든요.
모기 어. 어디에? 얼굴에? 어.
근데 저희 집에서 저만 물리고 가족들은 다 안 물렸어요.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야, 여드름이랑 그거 한 거 아니야?
일단은
헷갈린 거 아니야?
잘 들으시오. 일단은 뭐냐면 그 잠잘 때
야, 이거 삼 일 안 씻었어.
맨날 씻어 나.
다 필요 없다.
이게
모기장, 모기장, 어? 텐트, 모기장. 그거 그거 해라.
근데 저 어제 목양이 비웠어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방에 모기향도 없고, 저 모기향이 없어갖고 방에 에프킬러 쫙 뿌리, 뿌리고 자거든요.
사람 죽잖아. 사람 죽어. 사람 죽어.
<laughs> 저 에프킬러 이게 칙 뿌리고 자는데.
그럼 같이 죽는 거 아니야? 같이 그냥.
근데 저 안경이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선생님, 모기장이나 텐트 없는데 침낭 돼요.
안경만 위험할까?
아니.
야, 침낭 에프킬러 잔뜩 넣어.
침낭도 돼요.
너는 걱정 안 하나 봐.
침낭?
네.
어, 어떻게 하려고?
침낭에서 자면 되죠.
침낭 살 돈으로 모기장 많이 산다?
근데 팩트가 들어갔으니까 화난 거 아닐까?
모기장 그 텐트형, 텐트형. 만 원도 안 될까 아마?
아, 알겠습니다.
침낭 몇만 원 한다.
어, 원래 진짜
선생님.
아, 해봐.
나를 위협해요.
진짜 매기는 건 팩트가 있는 거야.
자, 다시 말하지. 우리가
위협 위협.
팩트 이런.
못하면은 진도 못 나가서 전부 다, 다 쓰는 거 기본으로.
아니 야, 아닌데도
그죠? 우리 할 거 많아요.
다 찌게 됐다며.
많이 떠들어. 떠들어.
아직 했어.
떠들어라. 떠들고 너 남아서 또 쓰면 돼요.
라이펜스가 부족하다고 하네.
민서가
자, 끝난 거 아닙니다. 또 질량은 이제 단위인데 쓴 거죠, 쓴 거? 안, 안 보네. 얘 그램 또는 킬로그램이다.
어제
있나?
넷, 넷.
잘 봐. 자, 전에 저, 전에 저울 경우는 접시가 하나야. 응? 접시 하나이지만 우리 그 과학기술 발달로 인해서 이제 접시가 하나이지만 그 질량도 측정 가능한 거. 이거 됐습니까?
음.
그, 두 개의 뭐야? 다 똑같이 접시가 몇 개? 두 개라고.
두 개.
하나는 물체, 하나는 분동. 올라가서 똑같이 균형 이룰 때 그때 분동에 대한 질량 합이 곧 물체의 질량이다.
네.
근데 윗접시는 그냥 하나 있지 않아요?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야, 이거 무게 재는 저울 이거 아니에요?
두 개야. 아, 그것이 하나가 뭐냐면 그 뭐냐, 그 다른 그 뭐 시장에서 파는
아, 그거 하나 없어졌는데.
저기 있어.
하나.
네.
마트에서 파는 그런 건데.
저,
저쪽이.
자, 봐.
절로 갔어? 선생님, 저 조금만 주워.
자, 얘 얘에 대한 그림은 양팔 저울이야. 이거 이거 접시 두 개 이거고 아래 지금 접시 위에 위에다 위에고 하나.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파는 것은 접시 하나짜리 누르는 거. 그것은 무게를 측, 측정하는 거. 있나?
네. 그건 무게구나.
어, 잘 봐. 그 너네가 보면은 그 체중계 있지, 체중계? 체중계도 보면 그 뭐야, 체중계가 뭐야? 우리 몸무게 측정하는 거. 몸무게. 몸 질량 말고 몸무게니까 단위가 이거 이거 아니야 이게. 잘 보면 뒤에 F 붙는다. F 붙어. F 붙는 것이 킬로그램 힘. 다시 말하면 이제 무게에 대한 단위야.
아, 아, 선생님, 저 선생님 저번에 말했던 거 기억에 났어요.
나. 자, 유튜브 유튜브 보라고. 우리 수업한 거 영상 영상 다시 봐. 있을 거야.
아니, 저 오늘 아침에 그 그거 보고 왔어요, 이거.
어딘가?
앞에 거?
네, 앞에 거 소아랑
좋아?
좋아.
배설이랑 다 정의돼 있어.
전부 다 이제 그 기본 상식이라는 거 많이 배워야 돼.
기본 상식.
아무튼. 아, 뭐 하십니까 또. 다 지워, 빨리 지워.
일어나, 일어나,
뭐 그라쿠스.
오늘 책 검사에서 그냥 그 낙서 있는 페이지 또 이제 그 책 찢어진 거 있는 페이지 전부 다, 다, 다 쓰는 거.
일어나. 안
그라쿠스
무슨 일, 이거 무슨 제국이야 이거?
뭐 지우개 지우개 아니 뭐야
뭐?
네.
그 풀 아니 풀? 딱풀 아니 딱풀?
로마.
선생님, 저 그럼 일 번, 저 일 쪽부터 여기까지 빼곤 다, 다, 다 써야 되는.
알렉산드로스 아니야?
어, 다 쓰면 돼.
로마 아니야?
아니야, 그리스와 페르시아의
싫어요.
다음에도 검사 또 할 때 또 있으면 또, 또 쓰면
문화가 융합된
안
되고.
헬레니즘 문화 발전시켰으니까
쓸 거예요.
자, 끝난 거 아닙니다.
맞아요.
아무튼 자, 질량 측정을 해봤자 이제 저울로 측정한다.
로마.
어떤 건지 봐야 돼. 됐나? 이렇게. 다음 또 뭐냐면 부피. 부피를 측정할 때 보면은 고체일 때는 우리 자, 그러니까 그 반듯한 모습이 그 고체일 때, 그 직육면체 그런 것 같아요.
자,
그것을 우리 자로 재서 하면 돼. 어? 자로 재서 하거나 아니면은 부피가 일정하지 않아.
아, 부피 너무 싫다.
자,
어, 일정하지 않은 고체야. 그러면 얘는 우리가 그 눈금 실린더 같은데 에다가 이제 그 고체를 녹이지 않는 액체를 담그고 거기 그 속에다가 그 고, 이, 그러니까 모습이 일정하지 않은 고체를 집어넣어.
뭐 액체 같은 거요?
잘 들으쇼.
맞잖아요.
자, 모양이 일정하지 않은 고체에 대한 부피를 측정할 때, 나 예를 들어 돌, 돌 같은 거. 그러면은
아,
운석,
먼저 눈금 실린더 준비하고 그리고 돌을 녹이지 않는 액체.
돌.
그러니까 돌 보면 물이 안 녹으니까 물 쓰면 돼. 그러면 아니 소금에 대한 부피를 측정할 때는 물 쓰면 되는데 안 되는 거.
기름.
그러니까 그 소금 안 녹이는 거 쓰, 쓰면 돼. 그러니까 돌멩이 부피를 측정할 때는 눈금 실린더 준비하고 물 담고 그리고 눈금 밀고 그 다음에 돌 집어넣어.
어? 민석이요?
집어넣을 때 그 이제 돌 때문에 그 물이 더 위로 올라온다고.
아, 유레카, 유레카.
올라온 그 눈금 차이.
아, 그 부력으로 오는 거.
그것이 돌이 부피야 이게.
그 부력이 아니라 그 물이 이렇게 되는 걸로
아, 불이 아니고. 어. 어. 그 돌이 부피, 아, 돌이 부피만큼 이제 물이 위로 올라가는 거. 끝난 거 아닙니다. 보면은 그때 돌 경우는 물에 잠, 잠기지.
넘치는 걸 네.
나? 잠긴 경우는 그냥 퐁당 이것이 아니야. 퐁당이 아니고
몽당.
붕덩?
보자.
음,
돌에다가 실 묶어. 나? 어, 얇은 실.
실이요.
얇은 실 묶어서 집어넣고 빼고 하는 거다. 집어넣고 빼고 하는 거. 뭐야?
물수제비.
나 그럴 때 그 실의 부피는 무시한다. 어? 잘 들어. 두, 두 번째. 아니 뭐야?
샤브샤브.
물에 뜨는 물체. 어떤 거 있냐면 대표적인 얘가 스타이로폼.
사람.
고무.
자, 스타이로폼.
사람이야.
자, 스타이로폼의 부피를 우리가 측정할 때 다 똑같다. 물, 아, 물이 안 녹으니까 눈금 실린더에다 물 담고 그리고 이제 스타이로폼 집어넣는데 물에 그 뜨니까 아니야.
실을 묶어놔요?
얘는 그, 그 철사로 찔러 넣어.
아,
무게추 를 달면 안 되겠구나.
철사. 원래 철사 경우는 그 두꺼운 거 쓰면 안 돼. 철근 쓰면 안 돼.
늙은
철근 말고 이제 가느다란 철사로 찔러 넣어서 집어넣으면 돼.
철근.
그럴 때 철사의 부피는 무시하고. 됐나요? 끝난 거 아닙니다.
전투 준비하는 거야?
잘 봐. 그럴 때 야, 눈금 실린더를 읽은 모습인데 봐봐, 안 보네. 눈금 있고 됐나? 그럴 때 그 물, 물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물이 빨리 올라간다. 이게 끝에 올라가. 안 보네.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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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돼.
와.
라고 할 때 그 만약 우리 숫자가 숫자가 뭐 오, 육, 칠, 팔, 구라고 하면 우리 이제 있는 위치는 위냐 아래냐, 다시 말하면 여기냐 여기냐
칠, 팔, 구.
그 사이. 칠 점 오.
라고 할 때 답은 항상 가운데.
평균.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야.
평균.
여기 있는 거.
이라 할 뻔.
칠 점 오 아니에요?
저거 뭐예요? 저기 움푹, 움푹, 움푹 패인 건 뭐예요?
이것이 눈금 실린더. 얘는 물 집어넣은 거. 아니, 패인 것이 아니고 물이 원래 딱 있는데 물과 유리가 좀 잘 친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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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네, 붙네.
친하니까 물이 빨리 와서 이거 달라붙는다고. 그래서 이것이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올라온 거야,
아,
저희 저 그려요?
올라온 거. 물이 들어간 것이 아니고 못, 못 그리면서.
뭐?
안 그려도 돼요.
계단에서
여기 책에 있어, 참고로. 끝난 거 아닙니다. 그러면은 부피가 얼만데?
칠 제곱센티미터 라고 할 뻔.
그럼 땡 틀린 거. 봐봐. 너희 배워야 돼. 잘 들으시오.
세제곱센티미터.
자, 얘에 따라 우리가 그 부피를 쓸 때는 칠 쓰면 안 되는 거.
칠 점 영.
칠 그램 밀리미터.
칠 쓰면 안 되고 최소 눈금이 십분의 일까지 얼음에서 쓰는 거.
에?
그래서 최소 눈금 해봤자 일이 일, 일 단위, 일 단위.
칠 점 일.
일이니까 일이 십분의 일. 뭐야, 영 점 일, 그러니까 소, 소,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얼음에서.
칠 점 일?
어, 해봤자 얼마? 거의 뭐 해봤자 거의 딱, 거의 딱 맞죠? 뭐 칠 점 영 쓰면 돼. 이렇게.
아, 칠 점 일.
그리고 얘에 대한 단위가 만약에 밀리리터라면은 밀리리터 쓰면 돼.
깐깐하다 깐깐해.
이거.
오, 간단하네.
깐깐해요.
자, 중요 포인트가 뭐냐면 최소 눈금이 십분의 일까지 얼음에서 쓴다. 됐나? 그래서 일, 일 차이니까, 그냥. 그래서 최소 눈금이 해봤자 일이니까 일이 십분의 일까지 우리가 대충 얼음에서 쓰면, 쓰면 돼. 이거. 안 보네. 다시 위에 여기, 여기 있다고? 아니, 여기, 여기다. 바닥, 여기, 바닥에다. 됐나? 그 이유가 뭐냐면 물이 빨리 올라, 올라가니까 그래. 됐나? 시험 나온다고 이거 또 시험이지. 시험이 나오면 또 다 틀리고 막 한다고 또.
예, 저는 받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마지막 문제.
맞으세요.
액체끼리 보면 서로 간에 안 섞일 때, 그때 서로 간의 밀도가 다르면은 밀도가 작은 것은 위에 뜨고 밀도가 큰 것은 아래에 있는 거. 그 얘가 뭐냐면 어, 기름과 물, 물과 식용유,
기름이랑 물.
예.
그러니까 물과 식용유.
물기.
누가 위에 있게?
물,
식용유.
식.
식용유,
어,
기름, 기름, 기름.
식용유.
위에 식용유. 그리고 아래는 물 있는 거.
내가 위에서.
아직 서로 간에 섞이는 거라고 하면 이렇게 층이 안 생긴다. 어?
음.
서로 간에 안 섞이니까 층 생기는데 가벼운 밀도가 작은 것은 위에 있고 밀도 큰 것은 아래에 있고. 안 보네.
선생님, 이제 궁금 물에 기, 이게 물에다 기름을 부으면 이 기름 둥, 둥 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위에 소금을 그 기름 위에 소금을 놓으면 소금이 녹나요, 안 녹나요?
아. 일단 기름에 소금 녹나? 모르겠네.
네.
그것은 이제 뭐 집에서 따로 하면 따로 하면 되는데, 그 물론 과학 시간에 뭐 이제 과학 수업 학원에서 이제 시켜서 하는 거라고 뭐 집에서 말하면 안 되고 본인 스스로 본인 스스로 궁금해서 하는 거라고 하면 돼.
해보겠습니다. 예.
학원이랑 어떤 연관이 안 돼요. 예. 돌려라 돌려라.
손 드는 거요.
쌤, 소금은 수용성이죠.
백반에서.
아, 또 수용성 아니야. 물에 녹으니까.
설탕도 수용성이죠.
어, 수용성.
무기염료.
그러면은 기름에 흡수가 안 되겠죠.
몰라, 안 돼. 몰라. 다 녹을 수 있고 몰라 그냥.
오.
안 보내. 아싸.
그냥 마시멜로는 지용성이죠.
띠띠. 마시멜로는 맛이 멜로 맛이죠.
마시멜로 지방 아니에요, 다?
자, 합니다.
왜 탄수화물인데 마시멜로?
그, 아, 그거 당, 당.
탄수화물이에요, 다?
아, 타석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자, 어디에 보냐면 이제 그 보자. 육십팔 페이지에서 A 파트에서 이 번 동그라미는 밀도가 큰 물질은 밀도 작은 있어. 그림, 어, 컵.
정물이요.
안 보네. 컵 그림. 됐나?
네.
가운데 있는 그 컵 그림인데 위에 있는 나무, 나무는 밀도가 작은 거.
넌 내게 탄창이 되어주지.
저 아래에 있는 그 돌, 돌은 밀도가 큰 거. 됐나?
어, 민석이가 교과서에 나왔다.
그죠? 자, 얘들아, 옆에 육십구 페이지 사 번 문제. 편집이 식당. 자, 밀도를 이제 그 비교해서 쓰시오. 사 번 문제. 자, A, B, C, D에서 밀도가 가장 큰 거 누구게?
B가 제일 아파요.
E.
E
다음 누구냐? 어렵죠?
B A D D
E 다음 누구야? D. 그 다음에
C
C
C.
A
그리고 B.
B
B
그리고 A다.
A.
그래서 부등호니까, 그러니까 순서는 E, D, C, B, A인데 이쪽이 그 밀-, 그 뭐냐, 밀도 큰 거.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어 이쪽으로 입 벌리면 돼.
이쪽이 이쪽이 뭐예요?
밀도 큰 거. E, E, 밀도. 이거 부등호.
고등어 수학.
아니, 아니.
자, 그래서 우리가 진도 못 나가네요. 그죠? 오케이, 좋아요.
아, 진짜 지금 나온 거 아니었어요?
다 못 나가네요. 우리
와, 다 났다. 다 났다. 다, 다 났다.
유후. 자, 진도 여기까지 끝.